뿅 뿅 뿅 뿅.
1967년 창업한 영등포 함흥냉면집. 매스컴에도 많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점점 더워지는 날씨, 오늘은 이곳에서 냉면을 먹을 겁니다. 다양한 종류의 냉면을 팔고 있고요. 두 종류의 만두가 든든하게 곁을 지켜주고 있네요. 여러분들 시원한 냉면 한 그릇 같이 한 사발 하실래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마니또 친구들 안녕하세요. 마니마니 광마니입니다. 오늘은 영등포에 위치해 있는 함흥냉면집을 방문했습니다. 이 집은 1967년도에 개업을 해서 지금 52년째 만두와 냉면을 같이 팔고 있는 집입니다. 제가 원래는 이 집에서 고기만두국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지금 여름이라서 그런지 만두국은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주문한 거는요, 고기 비빔냉면, 회 비빔냉면, 그리고 물냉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브로 이렇게 고기만두랑 김치만두가 반반씩 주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주문하고 나서 들어가면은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주문하실 때 만두를 먼저 주문하신 다음에 냉면을 먹으시면 만두가 이렇게 나옵니다. 수제만두예요. 일단 이 집은 제가 생각하기에 저도 냉면을 그렇게 많이 선호하진 않는데 제가 생각하는 냉면집 중에 최고로 맛있는 집이에요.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손님이 굉장히 많거든요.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데 그래도 여름이라서 그런지 냉면이 먹고 싶어서 방문하게 됐습니다. 냉면집의 특징은 육수가 진짜 일품입니다. 함흥냉면 창업 1967이라고 써져 있죠. 육수가 진짜 맛있어요. 술 먹고 난 다음에 해장을 하면은 기가 막힙니다. 밥 말아 먹고 싶을 정도로 맛있어요. 냉면을 더 맛있게 드시기 위해서 이 집에서 전해준 팁이 있는데, 일단 준비된 양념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참기름, 식초, 겨자, 설탕을 이렇게 줍니다. 여기 처음 개업한 사장님은 함경도 사람이시래요. 냉면으로는 영등포에서 원조집으로 꼽힌다고 합니다. 주방장님이 32년 동안 근속하셨고 조리사님도 10년 넘게 근속하셨대요. 그래서 두 분이서 팀워크가 엄청나신가 봐요. 52년입니다, 무려. 고기 비빔 냉면부터 먹어볼게요. 여기 좀 육수를 부어야 될 것 같아요. 비빔냉면에는 여기 고기, 오이도 들어가 있고요. 삶은 달걀 반쪽은 역시 들어가 있어야 냉면이라고 했었죠. 저는 한 번만 자릅니다. 좀 매울 수도 있어요.
회냉면도 같이 비벼 놓을게요. 회냉면에는 고기 비빔냉면이랑 비슷한데 다른 데랑 달리 코다리가 아니라 간재미가 들어가요. 이 집의 특징이에요. 다 비비고 먹기 시작하겠습니다. 고기 비빔냉면이랑 회비빔냉면은 비비고 나면 육안으로는 고기랑 회랑 그 차이밖에 없는 것 같아요. 물냉면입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하시죠? 식초 조금, 그리고 겨자도 조금. 일단 고기 비빔냉면부터 먹어볼게요. 고기 비빔냉면은 고기만두랑 먹으면 맛있대요. 만두는 이렇게 크게 생겼습니다. 감사히 잘 먹을게요. 진짜 맛있어요. 만두에다가 냉면을 싸서 먹으면 맛있어요. 원래 여기가 점심시간에 사람이 많아가지고 테이블 하나당 사람 한 명인데 제가 냉면을 주문을 많이 했더니 두 테이블로 붙여주셨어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실 비빔냉면 같은 거는 깍두기나 석박지 같은 걸 따로 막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비빔냉면 다 먹었네요. 다 먹은 뒤에는 육수로 입을 한번 헹궈주고, 이 집 육수는 진짜 예술이에요. 수돗물 틀면 이 육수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는 회 비빔냉면을 먹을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집의 특징은 코다리가 아니라 간재미가 나옵니다.
코다리보다는 살짝 비릿한 맛이 더 있네요. 확실히 맵긴 맵네요. 빨리 먹어야 돼. 물냉면이 날 기다리고 있어요. 젓가락 새소리 좀 죄송하네요. 가게 특성상 나무젓가락이 없나 봐요. 냉면에 간재미. 이게 뭔가 쫄깃한 장어 같아요. 제가 사랑하는 삶은 달걀. 자리가 거의 다 만석입니다. 이 집은 만두가 진짜 맛있어요. 저는 김치만두보다 고기만두를 좀 선호하는데 고기만두를 먹으면은 한 밥을 한 두 숟갈 정도 먹어야 될 것 같은 육즙이 아주 예술입니다. 회비빔냉면 잘 먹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물냉면을 먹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합니다. 아, 맛있겠다. 고기, 삶은 달걀. 물냉면은 김치만두랑 먹는 게 좋대요. 얘네가 사이가 좋아서 안 떨어지네요. 김치만두랑 물냉면 맛있게 잘 먹을게요. 일단 국물부터.
이가 시렵긴 한데 너무 맛있어요. 냉면을 드시다가 사리가 부족하면은 사리 추가가 있어요. 이 맨 처음에 주는 육수는 푹 고운 사골뼈랑 마늘 그리고 각종 양념과 여러 야채를 넣고 푹 고아서 만든다고 하네요. 진짜 맛있습니다, 육수. 제 생각에는 저 이거 먹고 좀 부족할 것 같거든요. 사리 하나만 더 추가 주문할게요. 이모님, 사리 하나만 주세요. 예. 여러분, 돈 열심히 벌어야 됩니다. 돈 열심히 벌어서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먹으려면 돈 열심히 벌어야 돼요. 헛소리해서 죄송해요. 김치만두. 사리를 주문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좀 매워 보이지 않나요? 전 양념을 좀 덜고 먹을게요. 저 냉면 육수 좀만 더 주세요. 예. 마지막 남은 김치만두. 냉면 육수 오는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냉면 한 그릇 다시 완성.
저도 제가 냉면을 먹는데 왜 호 불어 먹는지는 모르겠어요. 분명히 사리를 시킨 것 같은데.
반반 시키셨어요? 반반.
진짜 맛있네요. 진짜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냉면집이에요. 10,000원이면 좀 비싼 감이 있다고 생각하실지 모르는데 여기 집 냉면은 10,000원이 아깝지 않습니다. 오늘 기사를 보니까 냉면 값이 여름에 맞이해서 2,000원인가 3,000원 더 올라서 최고 14,000원까지 오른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도 혹시 오를지 몰라서 오르기 전에 먹으려고 왔습니다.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 물냉면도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지금 5월인데 오늘 온도가 30도? 본격적인 초여름이 시작된 것 같아요. 일단 건강이 최우선이니까 좋은 음식 많이 챙겨 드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영등포에 위치한 함흥냉면집이었고요. 진짜 맛있습니다. 꼭 한번 오셔서 드셔봤으면 좋겠어요. 추천입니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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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